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는 스포츠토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포츠 분석방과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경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이와키와 삿포로입니다. 이와키는 최근 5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직전 에히메전에서도 후반 막판까지 강한 압박을 유지하며 동점을 만들어내는 등 후반 집중력이 돋보였습니다. 3-4-2-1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야마시타 도아나 조합의 대인 방어 능력과 이시와타리의 측면 오버래핑이 전개 흐름의 핵심이 되고 있습니다. 쿠마다, 이가라시 투톱의 로테이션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으며 야마구치와 사카기시의 활동량은 중원 장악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공격은 측면 돌파와 크로스를 중심으로 비교적 단순한 편이나 간헐적인 롱패스를 통해 상대 수비를 흔드는 전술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다만 세트피스 수비에 대한 집중력 부족과 교체 자원 폭이 제한적인 점은 단점으로 지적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스트 라인업이 유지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한편 삿포로는 직전 이와타전에서 2대4로 대패하며 수비 불안이 다시 한번 노출됐습니다. 전반까지는 괜찮았으나 후반 중반부터 수비 라인이 급격히 무너지며 연속 실점이 발생했습니다. 기본 포메이션은 4-4-2이며 아라노와 나카무라가 중원에서 볼 배급을 담당하고 타카오와 아오키가 측면 공격을 지원합니다. 김건희와 바카요코는 제공권과 연계에는 기여하고 있으나 전방 압박과 수비 전환 속도는 다소 느슨한 편입니다. 또한 수비의 핵심인 이에즈미의 컨디션 저하와 아라노의 경기력 기복도 조직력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수비 집중력 저하도 여전히 문제로 남아있으며 선제 실점 시 경기 흐름을 쉽게 내주는 경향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와키는 후반 집중력과 조직적인 압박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으며 홈에서는 보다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기대됩니다. 반면 삿포로는 공격력은 위협적이지만 수비 구조의 불안정함으로 인해 실점 리스크가 매우 큽니다. 두 팀 모두 다득점 경기가 가능한 흐름이지만 승부는 쉽게 갈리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승부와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이와타와 후지에다입니다. 이와타는 직전 삿포로전에서 4대2 승리를 거두며 무승 흐름을 끊었지만 그 이전 5경기에서는 수비 불안과 단조로운 공격 전개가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특히 오이타전 0대3 패배와 이마바리전 3대3 무승부에서는 전방 조직력의 부재가 드러났으며 홈 경기에서 무득점으로 일관한 점은 마무리 자원의 한계를 보여주는 결과였습니다. 전술적으로는 4-2-3-1 포메이션을 사용하고 있으며 크로우즈의 측면 돌파가 공격의 핵심 역할을 담당합니다. 중원의 스미와 가네코가 이선과의 연결 고리로 작용하고 있지만 전체적인 볼 전개에서는 일관성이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수비진의 경우 에자키, 마츠바라, 가와구치 조합이 제공권과 커버 범위에서 불안한 장면을 자주 보이며 미우라 골키퍼와 그라사 역시 체력적인 부담이 누적되어 있습니다.
특히 후반전 실점 비율이 높고 교체 카드로 마스이나 와타나베가 대기 중이지만 확실한 경기 반전 요소로 보기엔 다소 무리가 있습니다. 반면 후지에다는 최근 5경기에서 1승 4패로 성적은 좋지 않지만 에히메전에서의 4대2 승리와 미토, 센다이전에서 보여준 경기 내용은 나름대로 저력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3-4-2-1 시스템 하에서 나카가와, 모리, 기타무라의 수비 라인은 좁은 공간 대응에는 강점을 보이지만 측면 커버 간격에서는 불안한 모습을 자주 노출하고 있습니다. 중원의 엔노모토와 히사타미는 압박 강도가 다소 약하며 전방의 차베스와 아사쿠라 역시 연계에 있어 일관성이 부족한 편입니다. 공격에서는 좌측의 마츠키가 날카로운 돌파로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내고 있으며 이와타의 우측 수비가 흔들릴 경우 결정적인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다만 아사쿠라와 차베스 모두 체력 누적이 심각한 상태이고 오카자와와 마츠시타 등 대체 자원의 활용폭이 좁아 후반 대응력이 떨어지는 점은 큰 약점입니다. 이와타의 빠른 후반 전개에 밀릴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와타는 크로우즈를 통한 측면 전개와 후방 빌드업이 강점이지만 수비 라인의 조직력과 체력 문제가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후지에다는 역습 상황에서 속도감 있는 전개와 마츠키의 침투가 변수로 작용할 수 있으나 전체적인 전술 대응력과 후반 집중도에서는 여전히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양팀 모두 수비에서 허점을 보이고 있고 체력 저하에 따른 집중력 약화로 후반 실점 가능성이 높은 경기입니다. 경기력 기복에 따라 흐름이 자주 바뀔 가능성이 있어 무승부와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미토와 아키타입니다. 미토는 최근 두 경기에서 후지에다를 2대0, 야마구치를 2대1로 꺾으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습니다. 특히 오모리와 사쿠라이가 측면에서 올려주는 크로스의 정확도가 상승했고 사이토와 와타나베의 중원 조합은 공수 전환에서 빠르고 강한 압박을 통해 안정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최전방에서는 이타쿠라와 구보가 결정력 측면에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며 전체적으로 공수 간격을 좁히는 효율적인 세컨볼 커버와 라인 운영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라인 컨트롤에서는 나가오가 중심 역할을 맡고 있으며 수비 밸런스도 최근 경기에서는 매우 안정적입니다. 다만 이이다는 다소 과격한 수비 성향을 지니고 있어 경고 누적 위험이 있는 편이며 이 경우 츠쿠이의 대체 출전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팀 전체적으로 결장 이슈는 없는 상태입니다. 반면 아키타는 최근 5경기에서 1무 4패를 기록하며 극심한 부진에 빠져 있습니다. 특히 직전 고후전에서 0대1로 패하며 홈에서도 실망스러운 모습을 이어갔습니다. 기본 포메이션은 4-4-2이지만 중원과 측면 간의 밸런스가 무너져 조직력이 전반적으로 붕괴된 상태입니다. 오노하라와 오이시는 패스 정확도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하타와 후지야마는 수비 복귀 타이밍이 늦어 측면 공간이 자주 노출되고 있습니다.
또한 야마다 골키퍼는 위치 선정과 수비진과의 커뮤니케이션에서 문제를 드러내며 실점 리스크를 키우고 있습니다. 공격진의 고마츠와 가지야는 연계 과정이 부진하고 전방에서의 볼키핑 능력도 약해 상대의 압박에 쉽게 공을 내주는 장면이 많습니다. 특별한 결장자는 없지만 팀 전반의 컨디션 저하가 눈에 띄게 심각한 상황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미토는 수비 조직과 전방 결정력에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으며 최근 흐름만 본다면 리그 내 상위권에 속할 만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아키타는 전술 구조 자체가 흔들리고 있어 중원 주도권과 수비 안정성 모두에서 미토에 밀릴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미토가 박스 근처에서 주도권을 쥐고 1에서 2골 차이의 실리적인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은 경기입니다. 미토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도쿠시마와 야마구치입니다. 도쿠시마는 직전 사간 도스전에서 0대1로 패하며 4경기 연속 무실점 승리 흐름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다시 한번 공격 창의력 부족이 드러났고 나가키와 효은 리오가 중원에서 안정적인 조율을 보여주긴 했으나 최전방 츠보이의 마무리 능력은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전체적으로 점유율과 역습 효율이 모두 낮아 주도권 싸움에서 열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비는 우치다, 조왕 빅토르, 다무카이로 구성된 3백 시스템을 중심으로 가이키 마팔도가 후방 빌드업과 수비 안정성에서 핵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베스트 11을 그대로 가동할 수 있는 점은 긍정적이지만 이선 자원들의 창의성 부족과 윙백들의 소극적인 오버래핑은 전체적인 공격 전개를 정체시킵니다. 전체적인 전력은 탄탄하지만 공격의 폭발력은 부족한 편입니다. 야마구치는 원정 2연승 이후 센다이, 미토에게 연달아 패배하며 흐름이 다소 꺾였습니다. 특히 미토전에서는 1대2로 패했지만 중원의 스에나가와 노요리가 보여준 볼 배급과 전환 전개는 긍정적인 부분으로 평가됩니다. 다만 수비 전환 속도와 풀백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며 실점이 라인 붕괴로 직결되는 구조적 약점이 있습니다. 공격에서는 야마모토를 중심으로 한 빠른 전환이 핵심이지만 유효 슈팅 비율이 낮고 결정력 부재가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측면의 카메카와와 오카니와 역시 수비 집중력이 낮아 크로스 대응 능력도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주전 선수들의 출전에는 문제가 없지만 교체 자원 활용 폭이 좁아 경기 후반 흐름 반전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도쿠시마는 안정적인 수비 조직력과 홈 경기 이점을 통해 무실점 경기를 노려볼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득점력 부족이 여전히 발목을 잡고 있으며 공격 전개 역시 다소 단조롭습니다. 야마구치는 수비적인 불안은 있지만 역습에서 한 방을 보유한 팀으로 도쿠시마의 소극적인 공격 스타일과 맞물릴 경우 경기 양상은 팽팽하게 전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팀 모두 확실한 공격 루트가 부족하고 득점 효율 역시 낮아 다득점보다는 신중한 경기 운영 속 저득점 양상이 예상됩니다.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이마바리와 제프 유나이티드입니다. 이마바리는 최근 5경기에서 2승 3무로 패배 없이 꾸준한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직전 구마모토전에서도 1대0으로 승리하며 조직적인 수비와 안정적인 경기 운영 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요코야마는 중원에서의 탈압박 능력으로 볼 전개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으며 야마다는 연계 플레이를 통해 공격 활로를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최전방에서 확실하게 마무리해줄 해결사 부재는 팀의 고질적인 약점으로 남아있습니다. 콘도는 제공권 싸움에서 자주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며 위협적인 장면으로 연결되는 빈도가 낮습니다. 전술적으로는 3-4-2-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중원을 압축하는 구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좌측 수비수 비니시우스 디니즈는 커버 능력이 뛰어나 수비 안정성에 기여하고 있으나 윙백 아라이의 오버래핑은 찬스로 연결되지 못하고 오히려 역습 리스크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수비 핵심 자원인 카르도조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여 좌우 밸런스의 변수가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제프 유나이티드는 직전 오미야전에서 1대2로 패하긴 했지만 경기 내용에서는 점유율과 슈팅수 모두에서 우위를 점하는 등 경기력 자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 전까지는 3승 1무의 상승 흐름을 이어가며 컨디션을 끌어올린 바 있습니다. 카를리뇨스 주니오르와 이시카와의 투톱 조합은 제공권과 침투 능력을 겸비하며 최근 가장 위협적인 공격 라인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기본 전술은 4-4-2 포메이션으로 시나다와 츠바키의 중원 조합은 전방 압박과 커버 범위 모두에서 안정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에와 타카하시의 측면 전개 역시 유기적인 패턴으로 이어지며 경기 주도권 확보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시카와는 최근 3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절정의 컨디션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연전 체제에서 오는 피로 누적 그리고 수비수 토리우미의 위험한 파울 성향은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마바리는 수비적으로는 안정감을 갖췄지만 공격 전개 루트가 단조롭고 결정력도 부족한 편입니다. 반면 제프 유나이티드는 전술적인 명확성과 다양한 공격 패턴을 보유하고 있으며 피로 누적이라는 변수만 관리된다면 상대의 일관된 공격 전개를 차단하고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프 유나이티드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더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포츠 토토를 처음 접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 스포츠 토토를 좋아하시지만 적중률이 낮아 고민이 많으신 분, 경기 시작 전 분석 자료 확인은 필수이며 가장 중요한 정보력이 수익의 80% 이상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수익을 위해 이상한 곳에 가입비 내고 돈 날리지 마시고 유튜브에서 여러 영상들을 참고하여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